보면은 일 라인에 sharp include stdio 점 h 전처리기 지시 영역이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 전처리 지시 영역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stdio 점 h는 우리가 입력과 출력에 대한 선언되어 있는 함수를 내가 쓰겠다는 겁니다. 자, 우리 소스 안에 어디에 사용이 되어 있나 한번 봅시다. 십팔 라인에 보면 printf 화면에다가 면적이라는 것을 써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area라고 하는 면적을 정수형으로 출력하시오라고 하는 명령어가 바로 이 안에 stdio 점 h라고 하는 벨 연구소에서 미리 정의한 함수가 사용된 겁니다. 자, 밑에 내려와서 한번 보겠습니다. int 그러면 함수 영역으로 들어갑니다. int main이라는 함수를 가로 열고 육 라인에 가로 열고 이십일 라인에 가로 닫고 안에다 이제 선언한 겁니다. 자, 그러면 팔 라인에 가면 int area 그 다음에 컴마를 찍고요. width, 컴마 height 해서 세미콜론 넣었습니다. 그러면 정수형으로 세 개의 변수가 선언했다는 의미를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려와서 우리가 십삼 페이지, 십삼 라인에 width는 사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십사 라인에 height는 오를 넣어주고요. 자, 십오 라인의 면적 area는 width 곱하고 height를 결과값을 area에 넣어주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밑에 내려와서 십팔 라인에 printf, 자, 가로 열고 어, 쌍따옴표 면적은 니꼬로 해서 화면에 뿌려주고, 자, area라고 하는 정수를 우리가 출력을 하는데 퍼센트 디는 area를 정수형으로 출력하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역슬래시 n이라고 하는 것은 area의 그 정수를 출력하고 커서가 그 다음 라인의 첫 번째 왼쪽으로 와 있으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십 라인에서 return 제로, 함수가 끝날 때 제로 값으로다가 돌려주고 끝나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다시 한번 위에서 보면 일 라인에 include 맨 뒤에 슬래시 두 개가 있습니다. 이거는 주석문입니다. 주석문. 자, 그 라인 안에서만 끝날 때까지 주석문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전처리기 지시 영역, 요거는 주석문. 어떤 문장에 컴퓨터가 인지하진 않고 우리 프로그래머들이 요 내용이 뭐다 앞에 있는 그거를 설명, 주서, 설명하는 문장, 아, 주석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라인에 슬래시 별표가 있습니다. 내가 주석문을 여기다가 써줄 때 시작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항상 슬래시 별표 주석문이 만들어지면 주석문을 써놓은 다음에 나는 여기서 주석문이 끝납니다 하고 반드시 써줘야 됩니다. Asterisk 슬래시 해가지고요. 안 써주면 컴파일 할 때 에러가 나옵니다. 그러나 전철 여기 쌍 아, 역슬래시 두 개 있는 것은 끝날 때 넣지 않아도 에러가 안 나옵니다. 자, 프로그램이 쭉 내려와서 칠 라인도 마찬가지고 주석문을 선언했고요. 자, 이렇게 구 라인은 어, 문장이 하나도 없어도 에러가 안 나옵니다. 우리가 이 프로그램에 대한 아, 전체적인 내용을 잘 파악할 수 있는 스페이스를 넣어준 겁니다. 십 라인은 주석문이고요. 십이 라인의 주석, 십칠 라인의 주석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메인 함수라고 하는 요 메인 함수에 대한 내용이 콘솔 은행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처음으로 실행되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항상 메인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실행, 처음으로 실행돼서 화면에 뜨게 됩니다. 우리 디스플레이 화면에, 모니터에 반드시 존재해야 하며 프로젝트에 하나만 존재하는 함수입니다. 함수의 본체는 요게 함수의 본체입니다. 그래서 가로 열고 가로 닫고 묶은 블록, 블록이라고 합니다. 가로 열고 가로 닫고는 함수의 본체 외에도 한 개 이상의 문장을 묶는 데 사용합니다. 자, 선언부 맨 위에 선언했습니다. 자, 메인 안에서 int형, 정수형으로 변수 세 개를 선언했는데, 자, 이거는 지역 변수로 선언했습니다. 선언부는 프로그램에서 사용할 변수를 선언하는 곳이고요. C 언어는 반드시 실행부 이전에 변수 선언을 합니다. 이 실행부 이전에 변수 선언을 반드시 선언해야 됩니다. 이 실행부 뒤에다가 변수를 선언하면 에러가 납니다. 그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실습하면서 아마 경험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행부는 주어진 프로그램이 처리할 명령을 모아둔 곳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면적은 이십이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이 실습을 나중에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좀 전에 말씀드린 그 주석문에 대한 걸 다시 한번 여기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고요. 자, 함수 본체 일반적인 구성에서 보면 변수선언, int에서 변수 선언하는 영역이고요. 자료 입력 영역, 자료 입력하는 영역인데 지금 우리 예제에는 자료 입력하는 영역에 대한 것은 없으나 향후에는 요 자료 입력하는 영역이 아, 들어갈 겁니다. 자료 처리, 자료 처리하는 사를 아, width에다 넣어줘라. 그 다음에 height에다가 오를 넣어줘라. area에다가 width 곱하기 height를 해서 넣어줘라. 이런 의미입니다. 자료 출력, 예, printf 자료를 출력하는 양입니다. 함수 결과값을 반환. 메인 함수가 종료됐을 때 제로 값을 반환하는 문장입니다. 자, 프로그램의 기본 구조에서 우리는 printf다. 그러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출력할 때 퍼센트 d, 자, 표현식 안에 있는 것을 정수형으로 출력하라는 의미입니다. 자, 퍼센트 일에프는 표현식 이에 있는 두번째에 있는 표현식 두번째 변수의 값을 실수형으로 출력하라. 모니터에 출력할 때 실수형으로 출력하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있는 문장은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어, 동일합니다.